야, 김대리.
어?
가만 보니까 어제 박 대리 왜 니한테 그래 떽떽거리더나?
가 원래 창지가 더러워.
<laughs> 뭔 일 있었다?
아니, 원래 그 개창질해서 그래.
<laughs> 그렇다고?
응.
그거 좀 잘 좀 달게 줘.
어, 알았어.
가 창진하면 큰일 나. 그 뭐 삐지면 한 1년도 가더라고.
가 1년 반도 가던데 보니까.
<laughs> 야, 강릉에서는 그 창진났다는 얘기를 하는데, 그 원래 그 창진났다는 얘기가 가 성질이 더럽다는 얘기잖아.
음. 그렇지.
어, 어,
표준어로 좀 성격이 까다롭다 이런 뜻이지.
그 영어로는 어떻게 하나?
이건 너 창지가 더럽다는 거는 너, you, 좀 까다로워. Bad man. 그러니까 배트맨 사촌 동생 아니면 친동생이겠지 뭐.
You 좀 bad man이야?
그렇지, you 좀 bad man.
<laughs> 그래. <laughs> 제이쌤한테 물어봐.
어, 알았어. 제이샘 좀 가르쳐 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제이쌤입니다. 자, 오늘 질문 주셨던 넌 좀 까다로워. 너는 정말 까다로운 사람이구나 라고 이제 질문을 주셨고요. 까다롭다는 단어를 먼저 영어로 설명해 드릴게요. Picky라는 단어를 씁니다. P-I-C-K-Y, P-I-C-K-Y, picky, picky 라는 표현이 까다로운이라는 뜻입니다. 음식 먹을 때 이렇게 반찬 투정하는 애들 있죠? 걔네들이 picky한 겁니다. 또 성인들 중에서 성격이 까다로운 사람들, 걔네들이 picky한 겁니다. 그래서 you are a little, 조금이란 뜻이죠. A little, you are a little picky. 너는 좀 까다롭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. 다시 갈게요. You are a little picky. You're a little picky. 연습 많이 하시고요. I'll see you next time. Bye.